제빵 2권 가방에 있나?
Inarp Shelsh.
내가 샀을, 여기 있다.
Hey. Ja. Fresh.
1권은 그러면은 친구 줄까?
Hey, hey, Shema.
친구 누구 주나? 여기 오신 분 드리자.
Seneca?
그냥 놀러 오신 분. 형!
Bukwam Sawu.
청년?
Hey!
형이네, 형.
Susu, Turin. Dorve Queba.
고둥 여기 올려놓을까? 나비 다 컸네.
Huh. Ah, Kazune.
어? 이 언니 놀러 왔네? 이웃.
Yeah. What's up, Dip?
Quimba.
Oh.
지금 꺼낸 거는 어딨지?
Oh.
Oh, Narga.
Lushi Zari, Yorchel.
방금 나비 꺼냈는데?
So.
Oh, Dag.
Oh. Oh, nay? Umfra Nebehana.
No.
나비 좀 바꿔달라 그래야겠다.
Sana Ziola? Wanji Anerba. Oh, Xanahoy Sambisi.
어디 아픈가 봐. 핏줄 터졌어.
Shrosis Pinru?
Guma. Dibba Wish. Oh.
핏줄에 와사비
Yaba?
Oh.
터졌어.
Funiata, John Josenes. Oh.
Tironian boy?
<laughs>
Just
언니가 이 언니 좀 뭔가 화가 나는 일이 있었나 봐.
Lumbikenda. Verpasa Essenoi. Trofa. Dobao.
Sibuna Torble Forbin.
Xanahoy. <laughs> Oh
Oh,
토닥토닥.
boy.
kiss.
Hule in the Gelna. Nebaha.
거래 좀 해줘.
Kima? Oh, one fesh. Huh?
Oh, Ruskan, Lem.
이 언니 짜증난 거 같으니까
Bempi, your rig. Johnny Lumbic. Arno.
Monaya Lamis, ECL?
나비를 좀 주자.
Sibawum Florib.
Oh.
Desmikos Karenzi. Zubul. Funa. Torquay.
줄게.
Yanibi Yanka.
받기도 싫어? 짱나 죽겠어?
Babu.
Prezu? <laughs> Yibs.
Nim.
Hmm.
뭘 주는 거야?
Seneke. Longa Planai.
거래 또 말해보자.
Yabba Zanks Arpanoi?
거래해달라고.
Oh, Krez.
Prezu.
Fire? Oh.
Veruda.
Ugh.
Oh.
Hey, Avon.
진정, 진정.
Oh, Seneke.
Slevinosh?
Veruda Compol.
Arbite? Arbite.
Ah, Vipa.
Argan Arga Flash.
Funiata, John Josenes.
근데 컴퓨터 고장내고 갔네? 아까 그 형이? <laughs>
Dark.
이게 무슨 일이야.
Oh.
근데 이 상추 뒤에 벽지가 오염된다. <laughs>
New York.
그렇게 싫어하는 수리도 또 막상 하네. 헉, 왜 일어나? 배고파서 일어났나?
Oh,
샤워? 헉, 터졌다. 샤워기 터졌다. 우미! 근데 저렇게 터졌는데 왜 욕조에 물이 받아지지 않는 걸까? 아, 마개가 없어서 대충 먹고
<laughs>
수리하고. 일요일이니까 오늘도 버거킹은 안 가네? 세안제. 나이 먹기 얼마 안 남았어. 세안제 써야지.
Ah.
왜 이러지?
Kippa.
여기서 못한다는 건가? 빵. 어?
Ah.
잠깐. 방금 요리가 짜증난다고 한 것 같은데? 헉!
Let's see. Damn.
봐봐.
Hmm.
너 요리 싫어? 어머, 요리를 싫어하네? 아, 빵 만드는 건 좋아? 아, 오해할 뻔했다. 요리는 싫지만 제빵은 좋아요.
One.
그래? 그래, 나도 너한테 요리를 시킨 건 아니야. 제빵을 시킨 거지.
<gasps>
일단 냉장고에 넣어놔. 이거 믹서기가 이상하다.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돌아가지가 않아, 갑자기. 고장났나? 믹서기 버려? 그러면 이 따끈따끈 주전자로 차를 마시자. 믹서기 하지 말고 주전자를 끓이고. 이게 그걸로 준 거잖아.
Ah.
그 확장팩
<laughs> Noosh, noosh.
미리 예약 구매? 하면 준다고 했던 그거 써보게.
Oh.
차를 좀 마셔. 여름에 더워갖고 차 안 마시지만 마실 수도 있지.
Uh-huh.
그러고 보니까 여름인데 더운데 선풍기라도 좀 살까? 그걸 켜놓고 잘 때 좀 시원하게 자자. 아예 그냥 잠옷도 좀 시원하게 입을까? 여름이니까.
Wasub Sabafa.
지금 잠옷이 이거지?
Hmm.
잠옷이니까 위에는 됐고 밑에는
Ah. Ah.
사각? 사각 팬티? 그래, 뭐 그런 거.
뭐야, 선풍기 왜 안 돌아가?
Blush Begoya.
시원하게 자. 오히려 바닥에서 자는 게 더 시원하지 않을까? 그러고 보니 이불에 이거 호랑이야? <laughs> 그 호랑이가 있네. 이 사운드는 사망 사운드인데? 내가 가족이 없으니까 친구겠지. 지인이거나 잘 모르는. 누가 사망했다는 거야? 어? 어제 여기 놀러와서 우리 집 컴퓨터 고장냈던 그 형? 뭐야. 한 번 본 형이 죽어버렸어. 내가 제빵책도 줬는데.
Ooh.
지혜랑 빨개진 것 보소. 이제 그만 사귀고
No, Burba.
20살 되면 사귀어야지.
Mm-hmm. Tisa Web. Ah,
얼마 안 남았어.
Mm-hmm.
내일 모레 20살이네. <laughs> 차가 썩었다, 야. 아, 차가 썩은 게 아니라, 아닌데 뭐지? 연기 뭐야? 여기 뭐 상한 거 있네, 냉장고에. 에이, 뭐야.
Hey, MC.
빵 남은 거 먹으면 되지. 또 책을 저기다 놓네.
Dumats. Gipsy.
잠깐만. 아빠 밥 먼저 드시고, 맘마. 안양이부터
Oh, no.
밥 먹고 씻고, 털 깎고.
Bazoo, Shabini.
뭐 집인데 그냥 진작 속옷 입고 있을걸. 시원하게 그냥. 더워 죽겠는데 뭐하러 코트까지 막 입고. 그치, 평양아.
털 깎아야지.
Hey, Nibna. Oh.
찬물 샤워.
Oh.